범죄자들에게 참교육을 시전하며 매주 시원한 사이다를 날리고 있는 드라마 모범택시. 지난 1, 2화는 아동 성폭행범과 장애인 학대 사건을 등장시켰고 3, 4화는 학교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풀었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까지의 사건들은 모두 실제 우리 현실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아동 성폭행범은 조두순 사건을 떠오르게 하고 강마리아 사건은 신안섬노예 사건을 떠오르게 하죠. 그리고 정민이 사건은 최근 큰 이슈가 되었던 연예계 학교폭력 및 집단 따돌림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5, 6화는 직장 내 폭행이 소재인 것 같은데요. 선공개 영상을 보니 등장하는 회사는 유데이터라는 대한민국 웹하드 1등 회사인 것 같고 입사를 지원한 김도기에게 닭을 잡을 줄 아냐고 묻는 머리를 염색한 임원진들의 모습을 보면 다들 떠오르시는 게 있을 겁니다. 바로 양진호 사건이죠. 지난 2018년 11월 뉴스타파의 보도로 세상에 알려지게 된 사건으로 당시 대한민국 웹하드 1, 2위 업체였던 위디스크와 파일놀이의 실소유주 양진호가 회사에서 상습적으로 직원들을 폭행했던 일이었습니다. 재밌는 건 뉴스타파에서 보도된 폭행 영상은 누군가 몰래 찍은 것이 아니라 양진호의 지시로 한 직원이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5화 예고편을 보니 드라마에서도 임원진 중 한 명이 찍고 있더라고요. 정말 작정하고 리얼리티를 살려 양진호 사건을 풍자할 모양입니다. 더불어 선공개에 나왔던 닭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진호는 회사에서 진행된 워크샵에서 심심함을 풀기 위해 직원에게 살아있는 닭을 죽이라고 명령했던 적이 있습니다. 칼, 활 등을 주면서 말이죠. 이에 대한 양진호의 변명은 백숙을 위해 닭을 죽이라고 부탁했다는 겁니다. 면접관들이 김도기에게 닭을 잡을 수 있냐고 물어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을 거예요. 김도기에게 닭 잡는 일을 시킬 것 같죠. 하지만 우리 도기가 누굽니까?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사이다를 선사할지 이번 주 회차도 재미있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회장 이름도 양씨로 등장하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오늘 밤 5화를 보고 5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드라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